네, 정책수석입니다. 이번 정부의 1호 공약이 AI 3대 강국입니다. AI 산업 육성 중요하죠. 대통령이 국무위원회 민간인, 즉 민간 기업인을 등용한 여러 시도를 환영합니다. 얼핏 보시는 것처럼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식에서 AI 기업인을 세운 것과 외양이 비슷합니다. 그러나 껍데기만 있고 알맹이는 없습니다. AI는 막대하고 안정적인 전력을 필요로 합니다. 일명 전기 먹는 하마라고 불리죠. 그래서 원전 없이 AI를 돌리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이 정부는 정작 기후에너지부가 될 수도 있는 환경부 장관에는 원자로 사전 발주 금지 등 탈원전 입법을 시도하고 주도한 사람을 지명했습니다. 아울러 신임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자에는 노란봉투법, 중대재해처벌법 강화 등 강력한 반기업 노선을 견지해온 민노총 위원장 출신을 내세웠습니다. 글로벌 AI 빅테크들의 성공 사례에 늘 등장하는 불이 꺼지지 않는 연구실, 화이트칼라 이그젬션은 더욱 요원해진 것이죠. 말과 실천이 따로 국밥입니다. 트럼프의 AI, 글로벌 AI를 리드하는 이 빅테크들은 완전히 다릅니다. 우선 이들은 AI의 사활이 전력 공급에 있다는 것을 깨닫고 원전 회사를 창업하거나 관련 기술에 투자를 지속해오고 있습니다. 마크 저커버그의 메타는 20년간 원전 전력 구매 계약, 제프 베이조스의 아마존은 SMR, 소형 원자로에 5억 달러 투자, 그리고 구글은 SMR 전력 구매 계약을 체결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고 반도체 기업 TSMC는 이미 11년 전부터 R&D 인력을 24시간 3교대로 운영해 오고 있습니다. 퀄컴, 애플, 엔비디아 역시 white collar exemption, 즉 유연한 근무 시간제를 도입해서 글로벌 기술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 AI 정책에서는 쉽게 기대할 수 없는 모순입니다. 모습이죠. 설상가상으로 이번 추경에서 AI 관련 예산은 150억 원에 불과했습니다. 반면 태양광에는 1,228억 원, 고효율 가전제품 환급에는 3,261억 원이 배정됐죠. 이 많은 예산이 중국산 장비와 부품을 사들이는 데 쓰여질 것이라는 관측이 무성합니다. AI에 100조 원을 투자한다고 말은 앞세우면서 전력 확보는 뒷전이고 R&D 인력은 일률적 근무 시간으로 묶어놓고 추경 예산은 또 엉뚱한 소비 쿠폰에 쓰고 있으니 따로 노는 말과 정책이 어지럽습니다. 도대체 언제 어떻게 AI 강국이 된다는 것입니까? 빚내서 현금 뿌리고 기업은 규제로 옥죄면서 기술 발전, 경제 성장을 바라는 것 과욕이자 망상입니다. 국가 비전이 아닌 대선 청구서 갚는 식의 보훈 인사로는 AI 3대 강국은 고사하고 국제 경쟁에서 뒤처지고 낙오하는 결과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진짜 AI 강국이 될 수 있는 준비를 하겠습니다. 에너지 현실에 맞는 원전 확대, 유연한 근로 환경 조성, 그리고 인사청문회를 통해서 또 추경 예산의 제대로 된 편성을 위해서 강력히 요구할 것입니다.